안녕하세요. 익산예술의전당 미술관 전시 해설사 오혜민입니다. 기획전시 하늘, 땅, 사람은 전시공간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수도권에 집중된 전시 프로그램을 지역으로 확산하여 지역 유휴 전시 공간의 가동률을 높이고 지역민의 전시 관람 기회를 통해 시각예술 분야의 향유 기회를 확대시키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전시에 소개되는 예술가들의 작품에 담긴 자연과 도시의 풍광, 사람은 언뜻 보면 명상적이고 관조적으로 보이지만 그 담담한 이미지 너머에는 현존에 대한 깊고 치열한 성찰이 담겨 있습니다. 영화나 음악, 사진 또한 사실적인 것을 바탕으로 각자 다른 것을 표현하고 느껴지는 감정이 다르듯이 예술가의 시선으로 표현된 작품 속 이미지는 무언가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누구나 주지하듯이 인간은 변화를 통해 진화해 왔습니다. 이 변화를 통해 외관과 의식도 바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본연의 주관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어 자신에 대한 성찰을 하기도 합니다. 김정희 작가는 성찰하는 것은 작품을 만드는 행위라 생각하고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이상봉 작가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도시의 풍경을 그리고 있습니다. 작가의 시선에서 도시는 소란스럽지만 고요하게 멈춰진 화려해 보이지만 섬뜩하기도 한 인간이 세운 압도적 창조물입니다. 도시에는 철강, 시멘트, 유리가 있듯 화면에는 점, 선, 면, 색채가 있습니다. 작가는 실제 도시를 만드는 과정처럼 하나하나 점, 선의 블럭을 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작가의 내면적 시간이 중첩된 자취이기 때문입니다.
주태석 작가의 작품은 그림자가 없는 평면감과 중첩되는 나무 사이로 공간감이 동시에 드러납니다. 그러나 원근법을 충실히 지켜 그려진 것이 아니고 화면 전체가 섬세하게 표현된 것도 아닙니다. 주태석 작가는 자연을 묘사하면 할수록 멀어지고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아득해진다 라고 말합니다. 대상을 세밀하게 묘사하기보다 빛과 그림자를 묘사하는 것이 자연과 함께 호흡하면서 그리는 주태석 작가의 방식입니다. 한국화의 정체성을 현대적으로 승화시켜 독창적인 미의식을 발현하는 조한 작가의 작품입니다. 조한 작가는 2000년대부터 재료와 기법을 확장하여 철판을 자르고 용접하여 형상을 구축하는 설치 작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먹의 깊이감, 모필의 강한 필력을 철이라는 재료로 대신하고 여기에 공간의 여백을 포용하여 한국적 정서와 정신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정주 작가는 실제로 존재하는 건축물, 공간을 다루는 작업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애니메이션 작업은 해든 뮤지엄 건축을 재현한 것입니다. 이 애니메이션 안에서 건축 구조와 시점은 고정되어 있지만 서로 다른 두 빛, 낮과 밤의 빛이 겹쳐지고 분리됩니다. 작가는 익숙한 공간을 경험에서 분리시키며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한만영 작가는 서로 다른 시간과 장소의 이질적인 이미지, 서로 다른 예술 양식들을 혼합하여 사용합니다. 작가는 미술사에서 보게 되는 여러 사조와 서로 다른 이질적인 이미지를 한 캔버스에 배치해서 우리를 낯설게 만듭니다. 작가는 불교의 개념인 불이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불이는 현실 세계에는 여러 가지 사물이 서로 상반되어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도 모든 현상은 끊임없이 이어지므로 서로 다른 것이 아닙니다.
김경민 작가는 조각가인 동시에 엄마, 아내, 선생의 역할을 수행하며 이 역할에서 발생되는 경험들이 서로 연결됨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작가는 본인의 가족을 본인의 예술에 있어서 가장 주된 매체라고 하는데, 작가의 기억의 시선은 항상 가족에게 머물러 있고 그것은 작품으로 표현됩니다. 작가는 작품 속에서 일상과 경험을 반영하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길을 찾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화를 전공한 유근택 작가는 8, 90년대에 20, 30대를 보냈습니다. 신자유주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경향이 뚜렷했던 동시대 예술의 특징과 동양화 전통이 교차하며 유근택 작가만의 특색이 두드러집니다. 작가가 거닐던 공간을 그린 화폭 표면에는 이미지 단상들이 파편적으로 하지만 유기적으로 흘러갑니다. 이렇게 주체와 객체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는 화폭은 오히려 한국화의 정신을 담아냅니다. 공성훈 작가의 작품에 등장하는 스산한 분위기의 바람, 파도, 어두움 등의 자연력은 근원을 알 수 없는 힘, 예측과 통제가 불가능한 힘을 상징합니다. 작품은 마치 어떤 사건 직전 혹은 직후를 암시하는 듯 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한치 안을 들여다볼 수 없는 심연에서 나오는 힘에 의해 흔들립니다. 공성훈 작가는 이 혼란을 사건에 빗대곤 합니다. 공성훈 작가의 작품 속 장면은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이나 혹은 직후의 분위기를 바다와 날씨의 분위기로 묘사한 것입니다.
흔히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 그림 같다라고 하는데, 이때의 그림이라는 말은 자연에 대한 모방과 구분되는 시대, 사회의 미학적 감성을 전제로 합니다. 지난 세기 중반 이른바 한국적 모더니즘 미술이 순수한 시각성만으로 환원될 수 없는 추상을 탐구했다면, 하늘, 땅, 사람 전의 작가들은 그 이후의 세대가 일군 한국적 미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회화, 조각, 설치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이미지와 시선, 사유에 대해 탐색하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